안녕하세요, 맛짱입니다. 오늘은 서울지방병무청역 일 번 출구 앞에 있는 아빠맘 명품 스시를 방문했습니다. 아빠맘 명품 스시 별점 사 점 오사. 사진 감상하시죠. 먼저 메뉴판이 나왔고요. 저는 핵인싸 커플 세트를 주문했습니다. 먼저 국, 간장, 와사비가 나왔습니다.
여기 우산 여기다 놓는 거야.
국은 우동 국물 같은 느낌이고요. 이날 비가 와서 살짝 추웠는데 따뜻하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은 대게다리 튀김이 나왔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요?
아니, 저는 맥주 먹어도 안 먹어도
아, 뜨거! 다시 먹어보겠습니다. 꼭 젓가락을 사용하세요. 음, 아주 바삭하고 맛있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초밥이 나왔습니다. 먼저 소고기 초밥을 먹어봤는데요. 음, 살짝 그 고기 향이. 다음은 간장새우 초밥. 음, 조금 더 진했더라면. 다음은 문어초밥이고요. 금가루가 뿌려진 혼마구로 초밥입니다. 이건 초새우 초밥이고요. 광어 초밥은 밥보다 회의 길이가 커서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연어 초밥 감상하시죠. 네, 오늘은 대방동에 있는 아빠맘 명품 스시집에 다녀왔는데요. 오늘 먹은 세트 구성에서 우동까지 추가로 있었으면 더 좋았을 거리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맛짱 점수 삼 점 구 드리고요. 네, 아쉽게도 재방문 의사는 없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